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아, 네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?
LG전자 비중은 저기 15만 5천 원에 25%.
네. 오래되셨네요. 그죠?
예, 예, 2년 넘었어요.
참 고생을 하셨겠네요. 하시고 계시네요. 그죠?
예.
근데 이 LG전자는 어떻게 봐야 되냐라고 했을 때는 단기로 보면 좀 어려워요. 이 종목이 쉬운 종목이 아니라.
네.
근데 장기로 보면 승산이 있는 게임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장기로 본다라고 하면 이 전장사업 쪽으로 모멘텀이 많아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지금 당장 일어나지 않을 거고 2, 3년 후에 레벨업이 될 거라고 봐요.
예.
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냐라고 했을 때는 조금 더 밀리잖아요.
예.
그럼 사서 장기적으로 가는 건 어떨까요?
가도 되는데,
네.
3, 4년은 기다려도 되는데요.
네.
자꾸 떨어지니까.
아, 이 주식이라는 거는 이렇게 떨어졌다 올라갔다 하면서 올라가거든요. 이게 조정이라 그래요. 그래서 이 추세를 만든 거냐, 추세가 꺾인 거냐라고 하거든요. 근데 우리 시청자님 사신 가격 있잖아요.
예.
여기 20만 원이 고점이에요. 여기 19만 원이 고점인데 지금 저점을 찍었어요. 저점을 찍고 그러니까 50% 빠진 가격이에요. 그다음에 2년 정도 빠졌잖아요. 사신 지 2년 되셨죠?
예.
그러면 이제 2년 정도 넘으셨죠.
2년 좀 넘었어요.
그럼 사이클이 어떻게 도냐면 이 고점 대비 가격이 50% 빠지는 게 전제 조건 하나하고 그다음에 이 기간 동안 얼마큼 빠졌냐라는 게 다운 사이클이에요. 그러면 지금 어때요? 이 9만 원 딱 58만 원 언저리에서 반등 들어왔잖아요. 여기가 고점 대비 얼마나 50% 빠진 가격이에요.
네.
그러면서 이렇게 올라왔죠.
예. 네.
예, 그건 이제 추세를 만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 내년에는 나쁘질 않아요. 그러니까 좀 떨어진다 그러면 갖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예.
예, 더 떨어지면 어때요?
더 떨어질 것 같아요?
장기적으로 가져갈 건데?
예, 예, 예.
떨어지면 혹시라도 더 떨어지면 10만 원 되잖아요. 10만 3천 원 되잖아요.
예, 예.
10만 3천 원 되면 좀 더 사세요. 그리고, 예, 그리고 그냥 가져가.
예, 더 사요? 이거 15만 원까지, 15만 5천 원까지는 올 것 같아요?
저는 갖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장기적으로 시간이 있다면.
예.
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 뭐예요?
예.
라고 하면 배터리 다음에 전장 쪽이에요. 배터리는 뭐 3년, 2, 3년 내에 점유율이 많이 커지게 되면 LG전자는 전기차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이 회사는. 배터리, 뭐 프레임 뭐 다.
예.
그래서 장기적으로 앞으로 3, 4년 후에 투자를 하면 어떤 게 좋을까요? 라고 하면 저는 LG전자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모멘텀보다는 장기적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아, 이제 가격, 그만큼 올라가면은 기다리는데 자꾸 떨어지네요.
기다리세요. 예. <laughs> 예.
예, 겁이 나가지고.
예, 겁나지 마세요.
<laughs>
좀 더 떨어지면 감사합니다 하고 좀 더 사면 돼요. 제가 볼 땐 그래요.
예, 예.
그래서 이 종목은 올 다음에 한 연말 돼서 한번 전화 한번 주세요. 알겠죠?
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힘내시고요. 네, 건강하시고 고맙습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.